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칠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십구 분 지난 시점에 한국항공우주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항공우주가 오늘 사 점 오팔 퍼센트 상승을 해주면서 정말 강력한 상승 물량 뽑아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언제까지 좀 보유를 해도 되는 건지, 어, 그리고 여러분들 아마 요 종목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보유 종목들 많으실 건데 오늘 주식시장이 완전히 말이 아니었죠. 자, 이렇게 흐름을 보인 이유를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한국항공우주를 내가 언제 매도를 한 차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한국항공우주가 시간의 단일가에서 거래량이 약간 실려주면서 마이너스 영 점 오삼 퍼센트의 하락 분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거는 주가가 앞으로 내릴 것처럼 연기를 하고 아래꼬리 받은 다음에 주가를 또 치고 올리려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주가가 눌린다 하더라도 이 자리 이렇게 지켜주면서 결국에는 또 강한 상승 물량을 뽑아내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구간에서는 이 분기 실적 자체가 완전 초대박이 났죠. 어, 뉴스를 여러분들 잠깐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현재 한국항공우주는 이 분기 실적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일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무려 칠백팔십오 퍼센트나 늘어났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실적이 상당히 좋은 상태로 주가가 치고 올라갔고요. 오늘 같은 시장이 정말 안 좋은 시장이었는데 모든 수급을 다 챙겨갔죠. 뭐 현대로템 같은 방산 관련 종목들이 오늘 약한 조정을 보였던 것을 생각을 하면은 원래 오늘 한국항공우주도 약간은 하락할 수 있는 흐름이 분명 있었지만 이쪽으로 실적이 대단히 잘 나온 것을 바탕으로 수급을 전부 챙겨갔다. 외국인들이 오늘 여러분들 엄청난 물량을 대량 매도했어요. 현물 시장에서도 선물 시장에서도 강하게 대량 매도를 보였는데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시장이 완전 말이 아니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엔 사백 종목이 상승한 반면에 천이백 종목 가까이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엔 이백이십 종목이 상승한 반면에 육백칠십 종목가량이 하락을 했습니다. 진짜 엄청난 하락장이었고요. 그 와중에 이 수급을 전부 끌어간 한국항공우주는 지금 여러분들이 외국인들이 왜 대량 매도를 했는가를 아시게 되면 아, 그때까지 보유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외국인들은 이제 남은 일정 몇 개, 매크로 일정 몇 개를 좀 살펴본 다음에 아, 다시 들어오겠다 라고 방향성, 뉘앙스를 좀 풍기고 있어요. 애초에 미국 경기 흐름 자체가 경기도 안정화되고 있고 인플레이션도 이 퍼센트로 안정되고 있는 상태라서 금리는 앞으로 내릴 것이며 현재 국제 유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이것은 중국, 전 세계적으로 원유 세계 최대 소비 국가인 중국이 경제 악화가 둔화가 되게 되면서 이것 때문에 국제유가가 떨어지고 있고, 즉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것도 사실상 그렇게 큰 리스크를 경기 민감하게 만들어주지 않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폴란드 쪽이나 아랍에미리트 쪽이나 이쪽 전투기 쪽으로 상당히 매출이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방산, 항공 요쪽으로는 여러분들 결국에 이 조정이 다 끝나고 나면 미국 경제는 상당히 잘 지탱하고 있기 때문에 수급 몰렸었던 종목들이 수급 어, 이탈해주고 분배된 다음 어, 다시 수급이 쏠려주는 시점이 언제예요? 미국 대선 관련된 시점, 트럼프와 해리스의 경쟁이 극에 달한 시점에 또 주가가 크게 치고 올라가 있겠죠, 여러분들. 이거 너무나도 쉽죠. 트럼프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 그런 매도를 하시면 된다? 매도 신호 화살표 나오면 주가 하락한다. 그죠? 어, 그러면 요거 단기 구간이죠, 여러분들. 단기 구간으로 매도 신호 나오면은 매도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매집 신호 잡히면 미 대선을 대비한 상승이 또 나와주는 거예요. 요 여러분들 지표 전부 챙겨가셔서 요거 패턴 뜨면은 다시 한번 도전하시면 돼요. 언제까지 보유한다? 매도 시점 나올 때까지. 자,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한국항공우주 영상 보고 연락 남긴다. 항공 지표 주세요 라고 항공 지표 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여러분들께 요 지표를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 드릴 거예요. 만약 제가 요 영상 보고 연락 남기셨는데 지표 전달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안 드린다? 여러분들 경찰서에 일일이에 신고하십시오. 전부 다 드릴 거예요. 한 분도 빠짐없이. 이거 뭐 무료로 준다고 하니까 운이 좋게 한국항공우주 맞춘 거 아니냐. 여러분들 싸구려 지표 아닙니다. 오늘 주가 상승이 크게 일어났었던 신신제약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시면요. 얘 어때요, 여러분들? 얘도 매도 신호가 뜨고 나서 매집하라고 신호 엄청 주죠. 그런 다음 주가 상승하고 쭉 눌려요. 그리고 거래량 떠주면서 이십이 평 자리를 지지해주고 다시 한번 매수 지표 뜨고 주가 이십 퍼센트 상승 마감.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요 패턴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 한 번, 요거 두 번. 그러면 한국항공우주는 요 타점을 노려서 매도하고 잡고 상승하고, 지금은 요 상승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요거 그냥 다 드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오늘 케이씨티씨 요 종목도 한번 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매도 신호 뜨고 나서 매집하라고 신호 주고 주가 급등하죠. 그죠? 여러분 이 패턴만 기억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매도, 매집, 상승, 눌림, 지지, 거래량, 매수 신호, 상승. 어렵지 않죠? 요 패턴만 기억하세요. 요거 제가 전부 다 전달 드릴게요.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여러분들이 한국항공우주 영상 보고 연락 남긴다. 지표 주셔라. 항공지표라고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전부 전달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드릴 건데 제가 이 지표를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전달드리지 않으면 일일이에 저를 신고하십시오. 전부 다 드릴 거예요. 왜? 여러분들 대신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그죠? 제 영상 많이 많이 보시면서 우리 함께 부자 되어 가자 라는 취지에서 여러분들께 저의 관점을 전달 드리는 거니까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요 항공 지표라고 연락 남기셔서 전부 다 가져가시고, 싸구려 지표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사용하는 기법이에요. 자, 그럼 우리 한국항공우주 주가가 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다시 한번 좀 차트를 보고 넘어갈게요. 주봉 차트를 보셔야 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종목이 오랜 기간 동안 하락 추세를 겪고 오다가 코로나 이후에 추세를 돌리기 시작했어요. 그죠? 거래량이 나와준 게 이천오백만 주가량이 나와줬는데 이 종목 전체 주식수가 거의 한 일억 주가량이 됩니다. 근데 유통비율이 칠십이 퍼센트니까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칠천이백만 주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근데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오조 오천억 원 수준이기 때문에 잡주가 아니에요. 그죠? 잡주가 아니에요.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넘어갔다가 여기에서 원래 이런 대형주는 유통주식수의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나와줘도 충분히 나와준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이천오백만 주가 나왔으니까 대략 얼마예요, 여러분들? 그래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나와준 거예요. 큰 상승을 추세로의 전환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고, 여러분들 그렇다면 지금 이 추세 속에서 하단부에 위치를 해 있다라는 거 지금 보이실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상승 어디까지 나오겠어요? 일 차적으로 우리가 한 칠만 원 구간까지는 상승 목표가로 챙겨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영상을 안 보셨다면 이 목표가를 모르고 그냥 넘어가시겠죠? 그죠? 자, 지표가 있어도 대략적인 이런 추세, 캔들, 이평선, 차트 흐름, 매크로 경제 흐름, 이런 전반적인 것들을 파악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전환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래서 십만 원 요 최고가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도 지금 이 화살표 패턴들을 바탕으로 평균 단가 추가 매수 작업 잘 해 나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백 원이라도 수익 보고 나가실 수 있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전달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지표는 반드시 챙겨 가시되, 우리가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된다? 요 가격 갈 때까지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고 일 차 칠만 원인데 요 가격 갈 때까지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한다?
중간에 매도 신호 다음에는 요 파동파동 먹으면서 간다. 그죠? 아시겠죠? 그래서 요 화살표 지표는 어, 여러분들 전부 챙겨 가시기 바라고, 전부 다 한 번도 빠짐없이 전달 드릴 거고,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전달 안 드리면 여러분들 뭐라고요? 일일이에 신고하시라고요. 다 드릴 거니까 구독 버튼 누르시고 한국 항공우주 영상 보고 연락 남긴다. 지표 주셔라. 항공 지표라고 연락 남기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전달 드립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문자 연락 항공지표라고 남기시기 바라고요. 자, 여러분들께 오늘 한국항공우주의 전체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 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었으면 바란다. 어, 그럼 정말 더 바랄 게 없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 날씨가 좀 다시 더워지는 것 같아요. 장마가 끝나고 찜통 더위가 시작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모쪼록 별탈 없이 무탈하게 요 여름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